안녕하세요. 시드니 팔라스 부동산 루이스입니다.
Take your coffee.
요즘 호주는 출산율은 줄어들고 있지만 인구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아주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전 세계에서 몰려드는 이민자 수의 증가 때문입니다. 호주 정부가 좋아하는 점이 바로 전 세계 부자들이 많이 몰려들고 있다는 점인데요. 물론 호주의 세율이 꽤 높은 편이지만 이민자들에게 호주는 여전히 인기 있는 나라입니다. 전 세계 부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짐작하시는 대로 바로 세금입니다. 물론 아랍에미레이트처럼 아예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나라도 있지만 아무래도 온화한 기후와 가족이 살기에 안전하고 편한 나라인 호주는 전 세계 부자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이 중에서 상속세와 증여세가 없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상속세를 폐지했습니다. 상속세가 없다는 것은 부모가 물려준 재산을 자식들이 고스란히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호주에서는 상속세는 없지만 자산을 상속받고 나서 그 자산을 처분할 때 발생하는 차익에 대해서, 즉 자본이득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다만 상속받은 자산을 이 년 이내에 처분하면 자본이득세도 면세 처리됩니다. 간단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김부자라는 분이 돌아가셨고 유언장에 따라 자식 김아들씨가 백만 불짜리 집을 상속받았다고 가정해보죠. 이때는 상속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 년 후 이 집을 백삼십만 불에 팔기로 결정합니다. 이때 삼십만 불의 시세 차익이 발생하죠. 호주 정부는 이 삼십만 불의 차익에 대해 자본이득세를 부과합니다. 하지만 오 년이 아니라 이 년 이내에 팔았다면 이 차익도 면세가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포브스에서 발표한 호주 오십 대 부자 리스트에서 눈에 띄는 부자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이 위에 이름을 올린 부동산 회사 메리톤의 창업자 해리 트리구보프입니다.
메리톤은 시드니를 중심으로 많은 아파트 단지를 개발하고 관리하는 회사인데요. 시드니를 여행하시는 많은 한국 분들에게도 익숙한 레지던트 숙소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메리톤이 크게 성장한 이유도 아시안 이민자들의 구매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호주에서 상속세와 증여세가 없다는 점은 많은 아시안 부자 이민자들을 시드니로 유입시켰고 이들이 선호하는 아파트를 짓는 메리톤 같은 회사도 함께 성장하게 된 겁니다. 메리톤이 처음 아파트를 소개했을 때 많은 호주 사람들은 대체 누가 저런 집에 살겠냐며 비웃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막상 아파트를 짓고 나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우스보다는 아파트에 익숙했던 아시안 이민자들의 수요 덕분이었습니다. 아시안 이민자들은 특히 안전하고 관리가 잘 된 주택을 선호했는데 이 수요를 정확히 파악한 메리톤은 급성장할 수 있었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 호주에서 가장 큰 건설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상속세가 큰 이슈가 되고 있고 이를 피하려는 분들이 호주로 이민 오시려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이 구매할 수 있는 주택에 대한 문의도 예전보다 많아졌습니다. 전 세계 부자들이 몰려드는 호주는 호주 정부에 경제적으로 큰 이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세금 확보에 대한 자신감 덕분인지 호주는 이천오십육 년까지 정부 주도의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계속 발표하고 실행 중입니다. 하지만 정작 호주 사람들은 높은 물가와 떨어질 줄 모르는 은행이자로 매일매일 힘들어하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